네, 소현중학교 외부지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8강부터 갈 텐데 이게 주제가 제목이 두려움의 긍정적 효과고 이게 그냥 주제예요. 그래서 8강은 제목이나 주제 문제 나올 수 있다는 거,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그래서 주제에 해당하는 문장은 또 이 문장이 되겠어요. 아시겠죠? 예, 일단 이렇게 알아두시고 가보죠. What if가 나왔어요. What if는 뭐뭐 한다면 어떨까 이런 얘기예요. 뭐뭐 한다면 어떨까? 그러니까 a door, 문이요. 갑자기 닫히면 네 뒤에서 그러면 어떤 기분이 들까? It might make you jump in fear. Jump in fear이라고 하는 것은 두려움으로 펄쩍 뛰는 거죠. 예, 그렇게 만들 수도 있다. 어법은 아마 안 나오겠지만 혹시 모르니까는 중요한 것만 잡아두고 가죠. Make는 무슨 동사? 사역동사죠. 예, 그래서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온다는 거. to부정사 ing 다 안 되죠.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 but 그런데 being frightened, being frightened라고 하는 것은 수동태예요. 왜냐하면 이거는 frighten이라는 단어는 두렵게 하다란 뜻이에요. 무섭게 하다, 두렵게 하다. 예, 두려워하다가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두려움을 느끼는 것이죠. 지금 두려워하는 것이니까 이거는 수동태로 가져야 된다. 알아두시고. 자, 그래서 두려움을 느끼는 것은 can be good for you. 너에게 좋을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에 핵심 단어는 이 두려움을 느끼는 것과 good이라는 단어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good 대신에 다른 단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알아두고요. beneficial 그리고 advantageous. 네, 이 정도 단어는 알아둡시다. 예, good하고 똑같은 말이라서 뭐 빈칸을 뚫어서 단어 문제를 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주제를 맞추라고 해놓고 단어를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요. 오케이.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뭐냐면 어떻게 어떤 식으로 두려움이 우리에게 좋을 수 있는가 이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첫 번째 봐봐요. 공포는 만든다. 건강한 화학 물질을. healthy chemicals니까 건강에 좋은 화학 물질을 만들어내요. 예, 그리고 두 번째는 make your brain, 너의 뇌가 활동적이고 너의 몸을 약간 흥분을 시킨다. excite는 흥분을 시키는 거죠. 약간 흥분 상태에 놓는 거죠. 오케이? 예. 그래서 첫 번째는 여기서 이제 they가 가리키는 것은 뭐냐 하면은 이 chemicals가 되는 거죠. healthy chemicals. 이런 연결 관계. 공포가 우리 몸에 좋은 건강에 좋은 화학 물질을 만들어내고 이 화학 물질은 우리 뇌를 활동적이게 하고 그 다음에 너의 몸을 흥분시키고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자, 그리고 이 좋은 화학 물질의 예시가 엔돌핀과 도파민이에요. 대충 뭔지 아시죠? 이 화학 물질 중에 예시는 요거죠. 엔돌핀과 도파민. 이 그것들 중에 있는데 여기도 them이 가리키는 거, 이거 지칭수로 나올 수도 있겠는데요. 보시면 them이 가리키는 것은 계속해서 이 화학 물질이 되는 거죠. 다 세 개가 같은 거죠. 얘랑 얘랑 다 같은 거죠. 오케이. 그리고 이것들 중에서 이제 도파민과 엔돌핀이 있는 것이고. 오케이. Which create feelings of happiness. 자, 이 엔돌핀과 도파민은 happiness, 행복한 감정을 만들어낸다. 이런 얘기죠. 아시겠죠? 자, 여기 create에 제가 표시를 좀 해놨는데 which의 선행사가 이 엔돌핀과 도파민이에요. 복수죠? 예, 선행사가 복수라서 create s가 안 붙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콤마가 있으니까 which가 나왔죠. 이건 that을 쓸 수가 없죠. 예, 나온 김에 알아두시고 어쨌든 흘러가는 흐름을 좀 잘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 또한 when you feel scared, 당신이 두려움을 느낄 때 scared도 마찬가지 앞에 있는 frightened랑 비슷한 뜻입니다. scare 자체가 두렵게 하다란 뜻이기 때문에 내가 두려움을 느낄 땐 수동태가 돼야 돼요. 그때는 your body, 너의 몸이요, makes, 만들어낸다, a chemical, 화학물질을. 어떤 화학물질이죠? called 뭐뭐라고 불리는, 그래서 옥시토신이라고 불리는 화학물질을 만들어냅니다가 되겠죠. 오케이. 자, this chemical, 이러한 화학물질은 helps people come together. 자, 이거는 help는 뒤에 to부정사 나오죠? 네, help 때문에 to부정사 나오는데 이제 생략할 수도 있다는 거, to를. 그래서 이 화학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이 옥시토신이 되겠죠. 예, 요거가 요거를 말하는 것이고 이건 사람들이 한데 뭉치도록 만든다. 그 다음 scary experiences, 무서운 경험들은 can bring people together. 사람들을 together, closer together, 더 가깝게 모을 수 있다. 여러분들이 한번 친구들과 무서운 일을 겪고 나면 더 돈독해지죠. 뭐 이런 거. 네, 그래서 so if you are in a haunted house with your friends, 너가 너의 친구들과 haunted house에 있다면, 이건 유령의 집이 되겠죠. 유령의 집에 있다면 feeling scared together. 자, 여기서는 feeling이 주어가 되겠고요. Feeling scared, 두려움을 느끼는 거. 오케이, 두려움을 느끼는 것은 can make your friendship strong. 너의 우정을 더 강력하게 만들 것이다. 이런 게 이제 어휘 문제 나올 수 있죠. 두려움을 같이 느끼면 우정이 더 강해진다. 이게 strong이에요. 이거 weak 이런 거 안 돼요. 아시죠? 이거는 뭐 반대기 때문에 되지 않겠고요. 됐죠? 네, 이 정도 잡아두시면은 크게 어려울 거 없을 거고, 선생님 볼 때는 일단은 주제나 제목 문제 충분히 가능하고, 그리고 뭐 이 문장에서 빈칸 같은 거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뭐 지칭 추론 나올 수 있어요. 뭘 가리키는 것인지 그런 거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연결사가 여기에 also와 여기에 so가 있어요. 이렇게 연결사 문제 나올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좀 정리를 해두면 also는 게다가가 되니까 in addition 같은 걸로 바꿔도 돼요. 이렇게 바꿔서 나올 수 있어요. 알아두세요. in addition이나 moreover 같은 거. 그러니까 more이 들어가거나 add가 들어간 것들, 예, 아니면은 besides, 예, 이런 것들로 다 바꿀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리고 so는 그래서란 뜻이니까 그러므로, therefore, 그다음에 thus, hence, 아니면은 결과적으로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네, 이렇게까지 좀 알아두시면 거의 완벽하고, 문법은 뭐 안 나오겠지만 혹시 나온다면 제가 형광펜 칠해놓거나 빨간색 부분에 있으니까 한 번씩 봐두시고요. 됐죠? 네, 여기까지 8강 수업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